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안강망배 목포 먹갈치는요, 정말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안강망배 목포 먹갈치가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습니다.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안강망배 오미 특대 먹갈치, 그리고 이미 왕특대 먹갈치도 가지고 왔고요. 한 상자에 두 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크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이미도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 안강망배 어, 목포 먹갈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부드럽습니다. 드셔보세요. 그리고 이십미 통치도 안강망 거입니다. 오늘 저희가 전체적으로 생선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생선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고 있고요. 통치가 사이즈가 크고요. 살이 단단하고 맛있습니다. 지리탕에 정말 맛있고요. 그리고 이십미 가자미도 가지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미 가자미고요. 가자미가 살결이 굉장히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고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이십미 가자미입니다.